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실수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했었는데요. 이 제곱근을 전부 다 이제 포함하는 게 실수였죠. 그죠? 그래서 이제 임의의 실수를 이제 뭐가 더 크고 뭐가 더 작은지 그 기준을 잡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대소관계 이전에 실수라고 하는 것이 어, 지난 시간에 했듯이 어, 무엇이다 라고 이제 정의를 하는데, 한번 뭐라고 정의를 하는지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 정확하게 인지를 하도록 합시다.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시작합니다. 생각톡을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 종이 위에 수직선과 직각삼각형 에이비, 오에이비 이걸 갖다 그리고 어, 직각삼각형 오에이비가 있습니다. 여기에 원 점 오를 중심으로 하고 어, 반지름이 오비가 되게끔 하는 원을 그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즉 이제 여기 이제 오에이비를 보니까 가로의 길이가 이만큼이 이고요. 세로의 길이가 일이네요. 그죠? 그리고 직각삼각형인데 여기 있는 변 오오비 이걸 갖다가 기준으로 해갖고 어, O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컴퍼스로 돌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우리는 오비의 길이가 어, 이 제곱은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이것은 오라고 됩니다. 따라서 이제 오비의 길이는 길이니까, 그죠? 이거는 루트 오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반지름이 루트 오니까요. 여기서부터 영에서부터 여기 P까지의 길이가 루트 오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P점의 좌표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루트 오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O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돌려서 우리가 Q까지 갔죠. Q, 이제 Q에 이제 만나는 요 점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루트 오인데 이제 뭐다? 어, 음수니까 앞에 마이너스 루트 오다 라고 이제 붙이는 거예요. 직각삼각형 오에이비에서 오비의 길이는 루트 오니까 두 점 P랑 Q에 대응하는 수는 각각 무리수 루트 오랑 마이너스 루트 오이다. 이와 같이 한 무리수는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시킬 수 있다. 두 점이 아니라 어, 무조건 한 점에 이제 대응을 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합니까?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 즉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음을 알려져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것을 뭐로 보장을 한다? 완비성 공리. 어, 지난 시간에 했었죠. 완비성 공리로서 어, 실수 전체는 이제 뭐다? 음, 뭐다? 어, 수직선으로, 어, 그러니까 실수 자체가 수직선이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수직선 위에 있는 이 점이 어, 각각이 전부 다 어, 뭐다? 어, 실수다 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어, 실수에 있는 모든 수는 수직선에 있는 모든 점과 어, 대응이 된다 라는 거예요. 어, 이, 그렇죠? 어, 그거는 우리가 이제 뭘로 이제 어, 그거 보장을 하느냐, 완비성 공리로서 이제 보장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실수 집합은 수직선이다. 그래서 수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은 전부 다 실수 각각 하나하나에 대응이 된다. 어, 요렇게 이제 이해를 해두시면 됩니다. 따라서 한 실수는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하고 수직선 위의 한 점에는 한 실수가 대응한다. 일 대일로 이제 서로 매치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실수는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하고 수직선 위의 한 점은 한 실수에 대응한다. 그래서 실수 자체, 어, 그러니까 요 수직선 있으면 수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은 전부 다 각각이 하나의 실수에 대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곱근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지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 종이 위에 수직선과 직각삼각형 오에이비를 그리고 원점 O를 중심으로 하고 오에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다. 이 원이 수직선과 만나는 두 점 P와 Q에 대응하는 수를 각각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어떻게 어, 여기 있는 오에이의 길이를 구해서 이제 뭐다? 어, 원, 원점 여기 이제 영에서 이제 뭐가 플러스 마이너스인지 이제 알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오에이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쓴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요 길이가 일이고요. 요 길이가 삼이죠. 모는 종이니까. 그래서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일 더하기 구, 십이고요. 따라서 오에이의 길이는 루트 십이 됩니다. 양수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만큼의 길이가 루트 십이 되니까 점 P에 대응하는 거는 뭐죠? 어, 점 P에 대응하는 거는 음, 루트 십. 어, 요렇게 이제 되고요. Q에 이제 대응하는 수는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되는 거예요. 별거 없죠? 수직선 위에 원점의 오른쪽에 있는 점은 양의 실수에 대응하고요. 그리고 수직선 왼쪽에 있는 점은 음의 실수에 대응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음 수직선에서 사분의 삼, 일, 루트 이, 이, 루트 오, 삼 이런 것 같은 거는 전부 다 어, 영의 오른쪽에 있으니까 양의 실수, 어, 줄여서 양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영 점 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아니면 마이너스 파이 이런 수는 전부 다 뭐라고 부른다? 음의 실수, 줄여서 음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음수는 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에 있는 모든 수를 음수라고 하고요. 이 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수를 어, 무조건 다 양수다 라고 부르는 거예요.
정리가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실수의 대소관계, 어, 뭐가 더 크고 뭐가 더 작은지 어떻게 정의하느냐? 우리는 실수를 수직선 위에 있는 점으로 다 대응을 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유리수와 마찬가지로 실수는 수직선 위에 나타내지고요. 거기서 오른쪽에 있을수록 더 큰 수다라고 정한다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수가 어, 왼쪽에 있는 수보다 더 크다라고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진다. 그죠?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진다. 어, 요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네 개의 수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일 플러스 루트 이 이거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면 그림과 같이 됩니다. 어, 이 여기 있는 수직선, 네, 요렇게 이제 숫자들이 각각 여기 있는 이 점이 이제 일 플러스 루트 이, 여기 있는 이 점이 이분의 일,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점이 마이너스 루트 오, 요렇게 이제 표시를 해놨거든요. 어, 그렇게 이제 표시가 되니까 제일 큰 것은 무엇이다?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일 플러스 루트 이, 이게 이제 제일 큰 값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값은 이분의 일, 세 번째로 큰 값, 그러니까 제일 작은 값은 마이너스 루트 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것이 제일 큰 값, 어, 오른쪽에 있을수록 이제 제일 크다. 그리고 왼쪽에 있을수록 제일 작다. 제일 작은 값. 어, 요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입니다. 일반적으로 실수의 대소관계에서도 유리수에서와 마찬가지로 다음이 성립한다. 어, 첫 번째, 양수는 영보다 크고 영의 오른쪽에 있고 음수는 영보다 작다. 어, 영의 오른 왼쪽에 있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 양수는 반드시 음수보다 커요. 그리고 세 번째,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큰 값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어, 더 큰 값이다. 즉, 절대값이 큰 수가 더 작다. 어, 라고 이제 되는 거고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이제 문제 삼 번 같은 걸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어, 근데 이제 대충 이제 어, 때려 맞춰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제 삼 번. 다음 수직선 위에 네 점 A, B, C, D가 있습니다. 이 A, B, C, D는 각각 아래의 수 중에 하나에 대응한다. 그러니까 루트 십 아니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 어, 아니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 그리고 이 마이너스 루트 오, 여기에 이제 대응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네 개의 수를 이제 어, 각각 이제 네 점에 대응을 시켜보고요. 그래서 대소를 비교해봐라 라는 문제예요.
자, 어떻게 하면 되느냐입니다. 자, 어, 일단 루트 십 같은 경우에는 음, 뭐죠? 루트 십 같은 경우에 이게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 있을까? 일단 이걸 구해야 돼요. 그래서 n에서 n 플러스 일 사이에 있는 여기 있는 n을 갖다가 찾아줘야 되는데 어, 쉽게 알고 있기로 제곱수가 일, 사, 구, 십육 이잖아요. 거기에 루트를 각각 각 요렇게 씌우면은 일, 이, 어, 삼, 사. 그래서 이제 자연수가 요런 식으로, 어, 정수가 요런 식으로 이제, 어, 제곱수 가지고, 어, 여기 있는 루트 십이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 있나 일단 추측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보니까 어때요? 어, 루트 구에서 루트 십육, 즉 사에서 삼 사이에 있는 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루트 십은 아, 어, 그래 삼에서 사 사이에 있다. 즉 루트 십이라고 하는 거는 삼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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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A, B, C, D 여기를 구해보니까 삼 점 얼마 얼마가 되는 것은 여기 있는 D다. 그래서 이 D가 루트 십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요렇게 이제 때려 맞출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음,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여기 보기에서 일단 루트 오가 무슨 수인지 알아야 되죠. 어, 루트 오는 이제 보면 어떤 수죠? 루트 오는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 있습니까? 음, 루트 사에서 루트 구 사이에 있습니다. 즉 이에서 삼 사이에 있는 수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다? 루트 오는 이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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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되는 걸 알 수가 있고, 여기에서 빼기 이 한 값은 뭐가 되는 거겠죠? 어, 이거는 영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되는데 이거는 양수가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 B, C 중에서 뭐에 해당이 되겠다? 어, C에 해당이 되겠다. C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루트 이가 무엇이죠? 어, 루트 이는 이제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 있습니까? 어, 일에서 루트 사 사이에 있죠. 어, 루트 일에서 루트 사 사이에 있습니다. 즉 일에서 이 사이에 있는 수다. 어, 그래서 루트 이는 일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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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제 될 거예요. 그죠? 그렇게 이제 될 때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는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이에다가 어, 그죠? 어, 마이너스 이 얼마 얼마 이렇게 이제 될 것 같은데 어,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어, 어쨌든 이거 보면은 어, 이렇습니다. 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뭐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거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영 점 얼마 얼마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요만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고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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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되니까 어, 어떻게 된다? 이만큼이 양수인데 일보다는 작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영 점 어, 얼마 얼마 x 이렇게 하기는 또 그러니까 yy 할까? 어, <laughs> yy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서 이거는 마이너스 일 점 와이와이와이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는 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 이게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 요걸 찾아보면은 a가 해당이 됩니다. a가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 마지막으로 이 마이너스 루트 오도 해보겠습니다. 이 마이너스 루트 오도 어떤 식으로 하면 되죠? 어, 여기다 할게요. 루트 오가 뭐라서 어, 루트 오가 음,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 있습니까? 어, 루트 사에서 루트 구 사이에 있었죠. 그죠? 어, 루트 오는 루트 사랑 루트 구 사이에 있는데 루트 사는 이고요. 그 다음에 루트 구는 삼입니다. 따라서 루트 오는 뭐다? 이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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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되고, 그래서 이 마이너스 루트 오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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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이거는 이 플러스 영 점 얼마 얼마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빼기 이 이만큼은 이제 영이 되고요. 따라서 남는 것은 얼마다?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 얼마만큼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가 된다? 어, 여기 있는 수 b가 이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된다. 어, 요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확인하기를 하면서 수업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 종이 위에 수직선이 있다. 주어진 수직선과 모눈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해보자 라는 겁니다. 어, 일단 이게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플러스 십, 아, 루트 십삼이랑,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까 잘못 읽었었던 것 같아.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랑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삼. 어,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플러스 루트 십삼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십삼, 어, 요 사이에 정수가 과연 몇 개 있는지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일단 모는 종이를 써봐라 했으니까 써보겠습니다. 어, 쓸 필요는 없지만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모는 종이 루트 십삼은 어떻게 표현이 됩니까? 루트 십삼.
어, 일단 이것보다 제일, 어, 이것보다 작은 제곱을 갖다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일의 제곱은 일, 이의 제곱은 사, 삼의 제곱은 구, 사의 제곱은 십육, 오의 제곱은 이십오 이런 식으로 되죠. 어, 그런데 여기에 루트를 각각 각 씌우면은 이제 뭐가 되는 거죠? 이게 일, 이게 이, 이게 삼, 이게 사 이런 식으로 이제 됩니다. 그러면 루트 십삼은 어디 사이에 있는 수예요? 일단 루트 구보다는 크고 루트 십육보다는 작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삼이랑 사 사이에 있는 수가 루트 십삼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루트 십삼은 만약에 직각삼각형의 대각선 어, 대각, 직각삼각형의 빗변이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죠? 어, 십삼은 구 더하기 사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즉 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어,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삼이랑 요렇게 해서 삼이랑 이가 되는 어, 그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해갖고 한 칸, 두 칸, 세 칸, 어, 요렇게 이제 간, 요 직각 요만큼 이제 가로, 요만큼 세로. 그래서 요만큼이 삼이고 요만큼이 이예요. 그러면 이 빗변의 길이가 무엇이 된다? 루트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요렇게 이제, 어, 내려가게 되면 여기가 이제 뭐가 된다? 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삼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도 이제 감이 안 잡히면 아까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루트 십삼보다 작은 제곱수 중에서 제일 가까운 제곱수. 맞지? 어, 그거는 이제 구죠. 그래서 이제 루트 십삼은 그래서 삼이랑 사 사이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은 루트 구였고 사는 루트 십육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루트 십삼은 뭐로? 삼 점 얼마 얼마 얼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거기에서 이제 빼기 일을 갖다가 해주면 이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되고요. 그죠? 어, 그러면 여기에 내려온 게 아니네. <laughs> 미안합니다. 여기에 안 내려오네요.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저는 어, 요 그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네요. 이 점 얼마 얼마가 되게끔 하니까 여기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삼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뭐다? 어, 이게, 이건 이제 구했고, 이거는 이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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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고, 이거는 얼마가 되는지 봐야 되겠죠? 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삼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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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요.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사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보다 더 작은 값이 여기가 이제 뭐가 되겠다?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 되겠다. 어, <laughs> 요렇게 이제 되어서 어, 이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하면 일단 요 사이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그 다음에 일, 이까지 있겠네요. 그래서 어, 총 몇 개가 있습니까? 음, 총 일곱 개죠.
어, 요렇게 이제 정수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고력 플러스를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두 어, 수직선 위의 원점 O에 접하고 오에이는 원의 지름이다. 원을 수직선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반바퀴 굴렸을 때 원 위의 점 A가 수직선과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어, 일단 이걸 구하려고 하면 원주, 그러니까 원의 둘레를 구해봐야 되는데 원주는 뭐였죠? 이 파이 알이었었습니다. 빨간색으로 할까? 어, 이 파이 알이었어요. 음, 별 차이가 없네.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파이 알은 이 파이고요. 한 바퀴가 이 파이, 아, 이 파이니까 영에서부터 A까지는 이제 대응하는 수가 뭐라고 알, 알겠습니까? 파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파이니까 원주가. 그래서 이만큼 이제 A가 짜자자자자 해갖고 이렇게 펴지면 요 A에 해당하는 값은 뭐라는 걸 알 수 있다? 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대응하는 수는 파이다. 어, 요렇게 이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즉, 파이도 수직선 위에 있는 어떤 점에 대응이 되더라 라고 하는 게 요렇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네요. 마무리를 왜 못하겠지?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수업을 다시 되돌려 보면요. 어, 실수는 어떻다? 어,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한다. 수직선이랑 실수랑 뭐다? 운명 공동체다. 어, 똑같이 본다라고 하는 거였고요. 그래서 실수는 이제 뭐다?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이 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진다 했습니다. 그래서 실수의 대소관계 요렇게 이제 네 개 여러분들 다 아실 테고요. 오른쪽에 있을수록 더 큰 값이고 왼쪽에 있을수록 더 작은 값이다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업 들어주시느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